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레진을 원한다고? 지금 요 안에 이제 몇 개 남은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? 레진? 자, 바로, 바로 오죠? 왜 안 내려가? 위에 레진, 잠깐만. 어? 뭐야, 뭐야, 뭐야. 왜 안 내려가? 안에서 칠까? 자, 일단 볼게요, 일단. 헐? <laughs> 아니, 아니, 한 봉에 하나 뽑았는데 하나 열쇠 나왔어. <laughs>
천 원에 열쇠.
사장님, 저 이거 드론으로 좀, 사장님. 만 원에 드론 뽑았어요. 안 따져. 이, 아, 이, 아. 살짝. 아주 살, 아주 살짝만. 딱! 딱! 아. 이, 음, 씨. 얘가 지금 여기, 요, 요 칸 있죠? 점. 요 안으로만 들어오면 돼요. 일단 다른 피규어는 안 건드리니까 괜찮은데. 좀, 아, 좀만. 좀만 좀. 아, 좀, 어, 됐다. 그렇지. 땡겨. 그렇지. 아, 땡겼어요. 이제 마지막 만 원 넣어놓고. 근데 얘를 지금 땡겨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. 이야. 아하, 위치가. 잡, 아. 잡아. 자, 볼게요. 지금까지 아이가 원래 안 놓는 판수인데, 간다. 넘어갔다. 넘어갔죠. 앞으로만! 아, 이런. 아, 여기 맞아야 되는데 일로 들어. 요거를 빼. 지금 얘가 좀 힘이 빠져서 뒤쪽에 비닐이 걸, 어, 걸렸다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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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어, 걸렸다. 걸렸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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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지금 꼈어요, 형님들. 꼈어요. 게이드. 완전 치웠다.
이제 얘만 빼내면 됩니다. 얘를 이제 빼내야 돼요. 와, 그나마 저 조그만한 게 꼈다. 아, 다행이다. 빼라. 오케이. 아, 우리 가봉님 거 이번에 잘해드려야 되는데. 아, 이전에 엘케이 때 좀 돈이 많이 들어가셔갖고. 땡겨만. 잡았다. 와, 딱. 아, 죄송합니다, 우리 가봉님. 아, 우리 거프, 우리 티모탱커님 무련동에 맡길 거고.